나가!
영미야, 왜 그래?
나가라니까! 나가라고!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네가 속상이니까 볼 때마다 맹장이 다 터지잖아. 그래, 나 이렇게 주저앉히고 네 동생인지 애인인지 선미가 내 자리 차지해서 좋겠다!
말 함부로 하지 마.
함부로 못할 이유는 뭔데? 그래, 나 이런 애야. 말 함부로 하고 남의 생각 전혀 안 해. 못해! 말로는 나 사랑한다고 하면서 맨날 선미, 선미! 어디가 이 나쁜 놈아!
여기다. 어, 안녕하세요.
우리 왔어요.
오빠한테 실망했지?
영미 그런 거 몰랐어? 모르고 사랑한 거야? 행복하게 지내서 나 약 올려야지. 이게 뭐야?
영미에 대해서 다 알았다고 생각하면 어느새 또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서 날 당황시켜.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 젊었을 때 사랑을 많이 하고 싶었는데 차츰 나이가 들수록 한 사람을 사랑하는데도 일평생이 부족하다는 걸 깨닫는다고. 그 사람을 알아가고 이해하고 사랑하기까지 깊은 마음이 필요한 걸 알게 된다고.
어떤 사람인지 나한테 꼭 필요한 얘기를 했구나.
우리 엄마, 엄마 일기장에서 읽었어. 아마 돌아가시면서 썼던 글인가 봐. 그땐 어려서 잘 몰랐는데 조금씩, 아주 조금씩 알 것 같아.
영미 여전히 사랑하지? 난 알아. 오빤 쉽게 변할 수 없는 사람이야.
오늘은 네가 누나 같다.
아니 그래, 수술 부위는 이제 좀 괜찮아요?
예, 이제 좀 괜찮아요. 마취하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어머, 선미였구나. 우진 오빠 어디 갔었어?
김 기자 수고가 많아요.
오셨어요?
응? 수고는 제가 제일 많아요, 이사님.
여기. 어, 아유, 어, 다 왔네.
오셨어요?
오셨어요?
아유, 이게 웬일이야. 아유, 참. 아니, 아프면 병원을 바로 와야지. 왜 이렇게 오길 부렸어?
아, 이제 괜찮은데요, 뭐.
아유, 맹장이기 천만다행이지. 아이고, 난 깜짝 놀랐어.
저기 엄마, 인사하세요. 저희 방송사 윤영철 이사님이세요. 저희 어머니십니다.
아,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윤영철입니다.
아유, 예, 안녕하세요.
아까 선미 아버님도 오셨는데 같이 오시지 그러셨어요.
어머, 아니, 벌, 벌써 다녀가셨어?
네. 선미네랑 우진 오빠네랑 워낙 친한 거 아시죠? 거의 한 집안이에요. 부러워 죽겠어요.
아,
<laughs> 오빠, 주스 좀.
음, 그, 그래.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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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 괜찮아요.
아유,
드세요.
아, 예.
이렇게까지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 이제 가볼게.
어, 그럴래?
아줌마 더 계실 거죠?
아니, 저.
갈게요.
지금 오셨는데 조금 더 계시다 가세요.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나중에 회복하고 꼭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요. 회사에서 건강하게 봐요.
네.
그럼
가세요.
바래다 줄게.
운전 조심해서 살펴가세요, 이사님.
잘해 너.
뭘요?
아니, 영미 단속 잘해. 아니 어떻게 너도 있는데 그냥 다른 남자 앞에서 이렇게 살랑댈 수가 있는 거야? 너 전혀 영미 단속 못하지? 응? 바보처럼 질질 끌려다니지?
그렇지 않아요. 영미 성격 원래 활달하잖아요.
응.